안녕하세요. 코만단트 초이입니다. 지금 나타난 현상에 대한 분석은 미래 예측보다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잠수함 관련 이슈도 마찬가지죠. 새로운 사건이 생기면 독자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포장되어 크게 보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후 진행 과정에 있어서는 이전 보도된 내용과 차이가 있더라도 수정 보도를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관심을 끌기에는 이미 흥미를 잃은 기사거리가 되어버리기 일쑤죠. 중국이 수출하려고 하는 태국 잠수함에 대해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태국 주요 일간지 방콕 포스트에는 태국 해군 엔진 없는 잠수함 구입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내막은 중국이 태국 수출 잠수함에 독일제 엠티유 엔진을 탑재하기로 했었는데 독일 측이 공급을 거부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엔진 없는 잠수함을 사야 하나? 라는 질문에 프라윳 찬오차 태국 총리는 계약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 구매 중단을 고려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우리 매체들은 태국의 중국산 잠수함 도입 계약 무산 위기에 직면했다. 중국과의 무기 거래는 리스크가 많다. 중국의 잠수함 수출 사기극, 중국의 헛발질 등 대부분 태국 언론 보도 내용을 근거로 중국을 비하하는 글을 쏟아냈습니다. 저는 일국의 잠수함 도입 사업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이해관계가 엮여 있다고 말씀드리고 언론 보도 이면에 있는 상황 설명과 이후 일어날 일에 대해 전망을 조심스럽게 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 사업이 축소나 변경 또는 지연될 수는 있지만 절대 취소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잠수함 수출은 해당 국가 국가 수반까지 나서서 수주전을 벌리는 등 국가 간 경제적 외교적으로 수많은 이해관계가 엮여 있다고 했습니다. 지정된 엔진 하나 못 구해서 거의 다 만들어 놓은 오천억짜리 잠수함을 팔지 못하는 상황은 일어나기 힘들다고 했습니다. 중국 정부도 이를 방관하지 않을 것이고 서방과 관계 악화에 있는 태국도 중국과 외교 관계가 나빠지는 악수를 두지 않을 것이기에 서로 타협하는 선에서 마무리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엠티유 엔진을 사용하지 못하면 엠티유보다는 성능이 떨어지긴 하지만 중국제 아니면 다른 외국 제품을 사용할 것으로 예측했죠. 이 내용은 이미 업로드되어 있는 저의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의 영상은 별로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중국 잠수함은 태국에 수출하지 못한다 하는 내용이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팔월 십일 This Week in Asia에서는 태국은 수입할 에스 이십육 티 유안급 잠수함에 중국 엔진 탑재를 고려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중국 조선소는 독일제 엔진을 대체하기 위해 중국제 엔진 씨에이치디 육이공 사양을 보냈고 태국 해군은 이 엔진 성능 시험 후 만족스러우면 구매하겠다 하고 밝혔습니다. 이전에 태국이 반발하며 중국을 압박할 때는 우리 언론 매체가 하나같이 일어나 중국을 겨냥한 기사를 쏟아내더니 이상하게 이 기사에 대해서는 잠잠합니다. 처음 기사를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후 진행되어 가는 과정에 대해서도 냉정하게 분석하고 또 전망해보는 그런 매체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이 주제와 관련해서 현재까지는 저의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국발 이 기사에서 저의 관심이 확 끌리는 흥미로운 문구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이 중국제 새로운 엔진을 사용하는 잠수함을 해외에서는 태국과 스리랑카가 처음으로 인도받을 것이다 라는 문구입니다. 태국은 이해가 되는데 왜 갑자기 스리랑카가 나올까요? 스리랑카는 아직 잠수함을 보유한 적이 없고 현재도 잠수함 보유국이 아닙니다. 더구나 스리랑카의 잠수함 도입은 세계 잠수함계에 아직 알려진 바 없습니다. 그래서 스리랑카의 잠수함 관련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스리랑카는 콜롬보 항에 중국 잠수함 정박을 허용했습니다. 이 잠수함은 소형급 디젤 잠수함이었는데 인도양 해적 퇴치 임무 중 연료 재보급과 승조원 휴식을 위해 며칠간 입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중국은 다시 중국 잠수함에 스리랑카 항구로 입항을 요청했는데 스리랑카는 처음에 이를 허락했다가 인도의 강한 반발로 인해 결국 입항을 불허했습니다. 이후 중국 잠수함은 스리랑카에 입항한 적이 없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육일 러시아 키로급 잠수함 두 척이 콜롬보 항에 입항을 했습니다. 결국 러시아 잠수함은 입항할 수 있는데 중국은 안 된다는 것이죠. 이는 스리랑카의 결정이 아니라 인도의 결정입니다. 인도는 러시아에 대해 상대적으로 우호적입니다. 하지만 중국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스리랑카의 공항, 도로, 철도 및 항구 건설에 막대한 투자를 한 나라이며 스리랑카의 주 채권국입니다. 즉, 스리랑카의 돈을 가장 많이 빌려준 나라이지요. 그런데 어떻게 중국의 요청을 거절할 수 있을까요? 중국은 주 채권국이지만 인도는 스리랑카의 생명줄이기 때문입니다. 스리랑카는 올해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 이후 최악의 경제위기를 맞고 있는데 인도는 스리랑카에 사십억 달러 규모의 경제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또 인도와 스리랑카 사이에 천구백팔십칠 년 맺은 협정은 그들의 영토가 서로의 안보에 해롭게 여겨지는 활동에 사용되지 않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결국 스리랑카는 중국과는 더 잘 살기 위한 외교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인도와는 당장 생사가 걸린 외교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인도양 진출을 위해서는 스리랑카의 항구가 필요합니다. 스리랑카는 인도양 진출을 위한 지정학적 요충지이기 때문이죠. 과연 스리랑카가 잠수함을 보유하게 될까요? 스리랑카 해군은 초계함과 고속정을 주 전력으로 보유하고 있지만 현재는 최악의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상태라 잠수함을 구매한다는 것은 힘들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스리랑카 항구를 사용할 수 있다면 공짜로 잠수함을 제공하는 것도 아깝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 중국도 이제 유럽산 장비를 쓰지 못하니 자국산 엔진을 탑재해서 수출 실적을 쌓아야 하는 실정입니다. 새 잠수함을 만들어 인도할 수 있고 미얀마에 제공했듯이 중고 잠수함에 중국제 엔진을 탑재해서 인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쿼드 연합으로 중국을 견제하는 인도와 어떻게든 빈틈을 파고들려는 중국의 몸부림이 느껴지는군요. 이렇게 잠수함을 보면 새로운 국제 정세가 보입니다. 과연 스리랑카가 중국 잠수함을 가지게 될까요? 가지게 된다면 언제 어떤 잠수함일까요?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이상 코만단트 초이였습니다.